안녕하세요. 모던테크 산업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그동안 이제 제가 전동 공구만 주로 이제 소개를 해왔는데, 그 네이버 스토어에서 제가 취급하는 품목 중에서 상위에 검색되는 제품 중에서 요즘 장마철에 특별히 그 반응이 좀 좋은 그 픽스올이라는 제품입니다. 그 픽스올이라는 제품 중에서 요게 이제 멀티 특수 실리콘이라고 하는데요. 가장 큰 특징은 물기, 습기에서도 시공이 가능한 제품들입니다. 여기 보면은 이제 크리스탈, 하이텍, 그 다음에 플렉시 중에서도 그 백색하고 회색, 왜 크리스탈. 이번 시간에는 이 제품들의 각각의 그 특징과 그리고 이 제품에 적용할 수 있는 어떤 쪽에 적용하면 좋은지 그거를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요. 오늘은 시간 관계 때문에 이제 실질적인 그 써볼 수 있는 시간은 다음에 제가 시간을 내서 하고, 오늘은 간략하게 요 주로 어플리케이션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이 픽스올 제품들의 특징은 아무래도 이제 고접착력, 접착성이 상당히 뛰어나고요. 그리고 기존에 쓰시던 일반 실리콘보다 그 탄성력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 중에서도 이제 이거 플렉시라는 제품은 탄성력이 거의 750%, 거의 7.5배나 이렇게 수축 팽창이 되는 그런 제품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들이 좀 접착력이 좋은 반면에 이 점도도 상당히 좀 이렇게 좀 점성이 높습니다. 하기 때문에 시공성이 쉽지가 않습니다. 그 실리콘건을 일반적으로 이제 그 많이 쓰는 그 이런 플라스틱 건, 좀 저가 건인데요. 이 건으로는 사실상 좀 시공이 쉽지가 않고요. 사람 손 악력이 많이 들어가고, 그리고 조금 이렇게 연속 작업을 하다 보면 이렇게 변형이 올 수도 있습니다. 하기 때문에 그 가능하면은 이 좀 악력이 많이 드는 제품들은 그 파워건이라고 하죠. 철로 된 파워건을 사용하시면은 여기 보면은 요 스프링이 돼 있고 하기 때문에 사람 악력이 좀 적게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가능하면은 이런 그 특수 멀티 실리콘을 픽스올을 쓰시려면은 철건을 강력하게 제가 추천을 드리고요.
그 다음에 제가 이제 제품에 대해서 상세하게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, 요 제품이 FixALL 중에서 요 두 가지 제품, 요거는 회색이고요, 요거는 백색입니다. 플렉시라는 제품입니다. 이 플렉시라는 제품은요, 요거는 일단 접어놓고, 유일하게 FixALL 제품 중에서 색깔이 컬러가 두 가지 그 제품인 게 요 플렉시라는 제품인데, 회색과 백색이 나옵니다. 이 제품은 이제 회색이 나온 이유는 뭐냐면, 그 방수 쪽에 적용을 많이 하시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이 특히 이제 콘크리트하고 색깔이 동일한 회색, 요거는 이제 그런 방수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색상이 나온 것 같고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플렉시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표시되어 있지만은 그 탄성률이 750%, 7.5배나 늘어납니다. 하기 때문에 왜 이 플렉시가 방수 쪽에 좋냐 하면은, 우리나라는 사계절이 뚜렷하기 때문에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이렇게 특히 겨울하고 여름에 수축과 팽창 이게 상당히 큽니다. 기온에 따라서. 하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이 탄성률이 좋아야 오랫동안 그 내구성을 유지할 수가 있는데, 그렇기 때문에 이 높은 탄성률을 가진 이 플렉시 제품이 그 방수 효과에 상당히 좋고요. 시공을 하실 때는 별도의 뭐 이렇게 프라이머 처리를 안 하시고 시공하셔도 되는데, 그렇다고 또 프라이머 처리를 한 상태에서도 시공이 가능합니다. 뭐 방수 목적으로 특화가 되어 있고, 그리고 이 FixALL 제품 중에서는 전부 이 뭐랄까요, 이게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게 탄성이 다 있고, 근데 탄성의 차이는 제품들마다 차이가 납니다. 탄성을 다 가졌고, 그리고 항곰팡이성, 그 물기가 있어도 예를 들어서 뭐 욕실이나 싱크대에 적용을 하셔도 곰팡이가 따로 안 생기고요. 그리고 이제 항 UV성이 있습니다. 밖에서 써도 그 자외선에 대한 그런 저항력을 기본적으로 가진 제품들입니다. 그리고 앞에 서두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, 이 제품들은 이제 물기가 있거나 습기가 있어도 시공이 다 됩니다. 특히나 이제 그 요즘같이 여름에는 그 공기 중에 수분을 흡수해서 이제 이렇게 경화가 되는 그런 성질이 있기 때문에, 특히 습도 고온 다습한 경우에는 상당히 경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한번 쭉 길게 칠해놓고 헤라질 하지 마시고요. 조금 해놓고 그냥 헤라질 하고 또 진행하고 그렇게 하시는 게 그 시공을 깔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팁이 되겠고요. 그 일단 플렉시는 그 방수 목적, 그리고 화장실이나 욕실 오른쪽에 이제 쓰시기에 딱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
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크리스탈이라는 제품입니다. 이 크리스탈이라는 제품은 그 아쿠아 빛이 나는, 그러니까 투명입니다. 근데 완전 투명으로 이렇게 생각하시고 구매하시면 안 되고요. 이제 푸른색이 나는 이제 그 투명이기 때문에 그거를 좀 감안하셔야 되고, 이 제품은 그 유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창문이 깨어졌다 그러면 이제 거기 표시 안 나게 이제 접합할 때 아무래도 투명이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좋고요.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욕실에 그 무슨 여러 가지 그런 장식 기구라 그런 거를 고정할 때 접착력이 좋고, 그리고 굳이 색깔이 개입되지 않은 걸 원하실 때 이 크리스탈을 추천을 드립니다. 그 다음으로는 이 하이텍이라는 제품인데요. 그 접착력이 이 중에서 가장 셉니다. 제곱 센티미터당 320kg, 거의 10cm, 10cm에 붙였을 때 320kg의 이제 접착력을 내는 건데요. 이 제품도 그 기존에 이제 그 다른 제품들하고 똑같이 이제 탄성력은 가졌는데 아무래도 이제 플렉시 이런 것만큼은 되진 않고 기본적으로 탄성력을 가졌습니다. 이 제품이 이제 추천드리는 용도로는 석재나 그 다음에 이제 그 타일 요런 쪽으로 뭐 타일본드 이런 거 굳이 뭐 한 개 뭐 거창하게 사서 이렇게 뭐 조금 한 몇 두 장 붙이는데 그거 사서 하기는 그렇지 않습니까? 그죠? 가정에서 이제 그 셀프 DIY로 이제 고치시고 유지 보수하실 때 여기 한 개 있으시면 그냥 짜서 타일을 붙일 때 초기 접착력이 좋다는 겁니다. 초기 접착력이 좋다는 뜻은 뭐냐면은 그만큼 붙여놓고 벽체 타일 같은 경우에 손을 빨리 뗄 수가 있는 거예요. 손을 빨리 떼더라도 붙여 있고 이렇게 쉽게 떨어지지가 않습니다. 초기 접착력도 좋고 경화하고 나서 최종적으로 접착력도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제곱 센티미터당 320kg라는 강력한 접착력을 나타냅니다. 이제 뭐 탄성이 주로 많이 필요하거나 그런 쪽으로는 플렉시를 하시고, 아까 말씀드렸듯이 강력한 접착을 원할 때 그럴 때는 이 하이텍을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터보라는 제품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제 20분이라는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. 기본적으로 실리콘이 하루에 한 2mm 정도, 2에서 3mm 정도가 그 경화가 되는 속도가 됩니다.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FixALL 중에서 가장 경화 속도가 빠른 20분에 완전 경화가 이루어집니다. 그 2mm 두께로 발랐을 때 20분에 완전 경화가 이루어지는데, 뭐 겨울에는 조금 이제 차이 나겠고, 그리고 두께가 좀 두꺼워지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는데, 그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접착력도 높지만 말씀드렸듯이 경화 속도, 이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이게 좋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그 인테리어 업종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몰딩 같은 경우에 그 타카로 쏠라면 깨지기 때문에 이제 요런 이제 그 본드나 요런 걸 많이 붙입니다. 그러면은 이제 예를 들어서 일반 뭐 저런 접착제라든가 이런 걸 하면 상당히 오래 걸리는데, 요 TURBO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듯이 한 2mm 정도 해서 붙여버리면 뭐 한 20분 있다가 바로 이렇게 접착이 돼버리기 때문에 그날 예를 들어서 인테리어 몰딩이나 하고 바로 그날 철수가 가능한 거죠. 요즘같이 고인건비 시대에 그 다음날 또 오면은 거기부터 이제 솔직히 인건비가 까지는 거죠. 그런 용도로 그 인테리어 업종에서 많이들 쓰시는 제품이고요. 그 가장 이렇게 제가 인터넷에 네이버 치시면은 그 모던테크 산업이라고 상당히 수요가 이렇게 상위에 있는 제품이 있는데요. 그 제일 많이 질문을 하는 게 그 어떤 부위에 붙일 수 있는지 물어봅니다. 그 FixALL 제품들도 결국에는 실리콘 제품이기 때문에 실리콘이 붙지 않는 곳에는 이 FixALL 제품들은 다 안 붙습니다. 그 중에서도 그 PP, PE 계열 또는 뭐 테프론 뭐 이런 쪽으로는 접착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그 접착을 원하는 모재가 뭔지 그 성질부터 먼저 파악을 하시고요. 그거 다음에 이제 이거를 사용을 하실 것을 한번 판단을 해 보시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뭐 이걸 갖다가 뭐 어항이나 뭐 이런 쪽으로 많이 쓰시는 분들 많은데, 특히나 이 제품들을 적용하실 때 있어서 물이 항상 고여 있는 데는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. 이 뭐 어느 정도 기간 동안에는 이게 품질 유지를 할 수가 있는데, 장기간이 돼버리면은 계속 물이 고여 있는 곳은 비추천을 합니다. 그 욕실이나 뭐 싱크대 이런 부위 같은 경우에는 물이 한번 흐르다가도 나중에 다시 마르기 때문에 그런 쪽에는 실리콘을 발라도 변형이 없는데, 지속적인 물이 잠겨 있는 부위에는 절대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. 그냥 뭐 어차피 이거를 뭐 어느 정도 쓰다가 다시 재보수할 생각이시면 그거는 괜찮지만, 한번 이렇게 시공을 해서 장기간 이제 품질을 원하시는 분들은 절대 추천하지 않고요. 그리고 또 저 외부에 아까 뭐 UV 저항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, 외부에는 그 특히나 이 크리스탈이라는 제품은 그 비추천드립니다. 이것도 당분간은 괜찮지만 장시간 외부에 햇빛이 뭐 직사광선이 내리쬐는 데는 장시간 이 크리스탈을 이쪽은 색깔이 나중에 좀 지나면 누렇게 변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쪽은 그 비추천드리고요.
그리고 가장 또 많이 물으시는데, 조립 판넬 건물 외벽에 이제 이거를 갖다가 뭐 렉산 대용으로 쓸 수 있느냐고 많이 물어보십니다. 그쪽으로도 비추천합니다. 열이 많이 발생이 되는 곳은 여름에 예를 들어서 햇빛에 받으면 몇십 도까지 올라가지 않습니까? 그런 부위에 불 붙여놓으면 똑같습니다. 단기간에는 뭐 이렇게 성능을 유지하겠지만은 시간이 지나면 나중에 백화현상 비슷하게 이렇게 열에 많이 약합니다. 하기 때문에 조립식 판넬 외부에는 저희들이 절대 추천을 안 드립니다. 그 외에 뭐 옥상 방수라든가 이런 쪽에 정하신다면은 이것을 바르고 나서 이게 여기 보면은 고급 변성 제품입니다. 변성 실리콘들은 뭐냐면은 수성 페인트를 이렇게 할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외벽에 예를 들어서 뭐 옥상 방수를 하실 때는 이 제품을 쓰시고 반드시 그 수성 페인트로 한번 위에 도포를 해주면 직접적인 그 자외선으로부터 보호가 되기 때문에 훨씬 그 내구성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제가요 좀 자세하게 더 해드리고 싶은데 너무 이렇게 좀 많이 길면은 제가 이게 유튜브에 올리기가 좀 힘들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. 제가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은 좀 더 자세하게 이 제품 하나 가지고 또 충분하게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릴 시간이 있으니까 그때 한번 기다려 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